너야?
이거 너야?
임혁진 마이크.
잠깐만.
임혁진 너 마이크. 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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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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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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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이거지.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하나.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D.
오케이. 야.
오,
이거 돌아가면서 때리면 돼.
어떻게 됐어?
죽었어, 죽었어.
누가?
임혁진, 임혁진.
아이씨, 어떡해.
야, 이 잠시만. 휴. 심호흡 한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김경아, 할 수 있다.
간다.
오, 왔다, 왔다.
아니, 혁진이 형.
아이, 경환이 형.
아니, 뭐해, 너? 나도 한 번도 안 해봐서 해볼라 했는데 안 되네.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첫 판부터 브레켄이 왜 나와요?
아니, 이거 어떻게 죽이는데? 아이씨. 아,
아니, 특히
분명 알고 가는 거 맞아?
알아, 알아, 알아.
아닌 것 같아. 여기 벌집이다.
알아, 알아.
털어볼래?
알아. 야, 내가 어그로 끌게.
인생 역전?
아니다, 혁진 너가 끌어라. 가자.
아니, 뭐야. 야, 쟤네들 안 튀어나와.
이제 내가 가볼게.
어.
어.
제발. 얘 같이 들고.
아, 뭐야, 왜 아래 떨어져?
진아, 야, 빨리 가야 돼. 뭐야?
아, 왜 놓아줘, 이거. 얘 이거 앞에 놓으면 안 될 텐데? 야, 저걸 안에다 넣어놓으면 어떡해!
<laughs>
경아, 이경민 어디 갔어?
이게 기지 안에 있는데?
기지 안에 벌집 있는데?
<laughs> 아니, 뭐 감?
야, 쟤 죽었어! 경환이.
야, 망했다.
벌집은 2위에 올려놓고 나중에 함선 출발할 때 들고 들어가야 돼.
나 일부러 넣었는데, 너.
경환아, 너 이경민 죽이고 싶었구나.
<laughs> 미안하다. 나 그건 아닌데.
우리 함선 끄트머리에 걸쳐있으면 이경민한테 출발 눌러달라 하자.
오케이, 가자. 혹시 거미 있다.
어?
일로 와. 저 뭐야, 거미 있어.
온다 온다 온다.
가자, 가자. 야, 역시 벌집 하나 더?
경환아, 그 맞는 거니?
역시 내가 희생할게.
아니, 나 체력이 없는데?
일로 와봐. 역시 할 수 있어. 야, 화이팅 한번 외치고 가자.
경환아, 우리 내일 어떡하려 그래?
아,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어, 가보자. 하나, 둘, 셋. 나 일단 일로 갈게. 어, 가자.
야, 나한테 온대! 아!
<laughs> Hi. 아니, 개웃기네.
아니, 이 새끼 뭐해?
아니. <laughs> 에, 우리 일찍 출발하게 눌러주자.
아니, 잠깐만, 여기도 벌 있다, 아니야?
아, 진짜.
그, 우클릭 꾹, 우클릭 꾹.
지금?
벌들아, 이거 먹어라.
응. 지금, 지금.
제발. <laughs>
어, 경환아, 경환아, 경환아. 아.
아니, <laughs> 뭐해.
경환아.
아니, 뭐 하려고.
아니, 뭐하는데.
아니, 이혁진 내가 억울로 먼저
아니, 뭐.
아니,
아니, 경화 약간 작전 까먹었나?
아니, 진짜 뭐함, 얘들아.
아니, 내가 먼저 어그로 끈다 했잖아. 아니, 뭐 하냐고.
아니, 우리 어떻게 또 해고당한다고.
얘들아, 다시 한번 보우다. 이번에 벌집 2개 털자.
오케이. 진짜.
아, 우리 벌집만 노리자.
야, 우리는 탐사하러 안 간다. 벌집만 찾는다.
그 맞나?
어, 역시 벌집 찾았어. 벌집 찾았어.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야, 경환아, 일로 뛰어.
누나 또 써?
저 함선 끝으로 일로 와, 일로 와. 야, 저 함선 끝으로 가, 함선 끝으로 가. 됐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조금씩 조금씩 벌집을 움직이자. 한 번에 다 갈라 하지 말고.
오케이.
안 돼, 우린 한 번에 많이 가야 돼.
뭔 말인지 알았어.
아니,
야, 이, 너무
그럼 사망자가 생긴다고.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성공적.
자, 자.
벌집 하나 더?
어, 하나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와봐. 있다, 있다, 있다.
아,
야, 근데 나 아래쪽에 가서 한 번 더 그려야 돼.
아, 밑에. <laughs> 안 갔어, 안 갔어.
야, 쟤네 이상한 데로 가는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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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왼벌집에 갔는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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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됐다, 됐다.
일단 nice, nice,
집 가자, 이제.
얘 집으로 들어가, 집으로 들어가. 자, 이제 우리 함선 출발하게 하고 전부 다 저 밖으로 나가서 들고 오면 되거든?
성공, 성공.
어.
출발해, 출발해.
이거 출발하게 해봐. 갖고 와, 갖고 와.
됐다, 갖고 오자.
아니, 아니, 버렸어, 버렸어.
아!
아, 아, 아.
됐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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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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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어?
어?
어, 어.
얘들아?
<laughs>
마감이 0일이라서 여기서 함선 출발하는 순간 우리 방출이야.
아니, 그거 아니야.
야, 잠깐만, 경환 이거 물 차는 거 같은데?
빨리 갔다 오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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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잠깐만, 3명은 안 돼! 3명은 안 돼! 3명은 안 돼!
<laughs> 잠시만, 이 새끼.
아니, 뭐해?
뭐, 다 죽고 싶어, 다 같이? 뭐라고?
브레켄 봤어.
야, 이거 108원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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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도 될 것 같은데, 나 개 많이 먹었어.
그래?
이거 108원이.
나가자, 나가자. 나 개 많이 먹어.
야, 근데 얘 물 안 잠겨 있을까, 여기 나가면?
Under the sea. <laughs> 야, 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
얘 정문으로 가, 정문으로 가.
야, 뭐해, 뭐해, 뭐해.
야, 저도 뻔했어.
아, 맞다. 경환이.
뭐, 어?
근데 우리 어차피 방출이야.
왜?
우리 할당량 못 채웠잖아.
쳐졌어.
아니, 이거 오늘까지 채워야 되는데 오늘 그 회사 건물 안 가가지고 안 돼.
그래?
어.
레후. 이경훈 수고했다.
개 많이 주웠는데? 어.
아, 얘 왜 두 대만에 가버리냐?
As you have not met the profit quota, your performance has been deemed below standard.
제발 살려주세요. 살고 싶어요.
Welcome to our disciplinary process.
숨어! 숨어!
제발.
뭐라도 잡아.